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렵고 또 고난의 길, 또 실패로 가득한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성공하고 또 복받길 원하십니까? 그런데 우리가 흔히 사람들 듣기 좋으라고 해서 복 받으세요라고 하면 그 복이 그대로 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는 복을 받고 누구는 복을 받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라고 합니다. 심는 것이 없이 열매를 기대할 수 없고 또 쓸데없는 것을 심으면 좋은 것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이 비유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성공의 비결은 <clears throat> 큰 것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닌 작은 일에서부터 충성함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작은 거에 충성을 하라 했습니까? 우선은 작은 일을 보면 쉽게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오늘 읽은 우리 본문 말씀 15절에 보면 각각 그 재능대로라고 했습니다. 이 재능이라는 뜻은 재능이라는 우리가 가진 능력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주 쉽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재능을 가진 사람이 그 재능에 있는 일을 할 때 쉬워 보일 때가 있습니다. 마치 그와 같습니다. 이 재능대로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쉽게 할 수 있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내가 잘하는 것, 하기 쉬운 것, 또 충분히 할 수 있는 것, 하고도 남는 것, 내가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것, 바로 이것이 15절에 기록된 각각 그 재능대로라는 뜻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나 마음을 먹으면 그 가진 재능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을 우리에게 맡기신다는 겁니다. 반면에 감당할 수 없는 일은 맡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혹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내가 할 때는 힘들고 어렵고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실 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라 함은 그 순간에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 주셔서 감당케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때로는 이 핑계 저런 핑계, 맡겨진 일에 대해서 핑계로 어렵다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충성을 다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학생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나라를 위해 희생하라고 강조하진 않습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어느 지역으로 선교사로 나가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로 하여금 여러분들이 속한 가정의 경제를 책임지라고 하진 않습니다. 교회의 재정을 위해 여러분들의 헌금을 요구하진 않습니다. 날마다 교회에 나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여러분들의 육적으로 또 봉사를 하라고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 그 일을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의 결심만이 있다면 그 일을 능히 감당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가장 큰 착각을 할 때가 내가 이 일을 통해서 상 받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이걸 채워주시겠지, 이걸 해주시겠지 라는 생각에서 시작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갈구하며 소망하는 마음, 우리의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학생의 신분일 때 공부하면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를 간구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 이전에 내가 열심을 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능력이기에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읽은 15절에 각각 그 재능대로 내가 할 수 있는, 내 현실에서 할 수 있는, 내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그 작은 일부터 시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그 작은 것으로 인해 성공받을 수 있는 그 비결은 작게 보일 뿐이지 그것이 결코 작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전에 한번 어떠한 일을 두고 사람들의 투표를 기다릴 때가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지역을 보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안 모이는 그것을 비교해 놓고 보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하나는 남들 앞에 드러나 보이는, 또 높아지는, 빛나는 그런 역할이고, 또 하나는 그냥 묵묵히 안 보이는 곳에서, 알아주지도 않는 곳에서 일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volunteer로 그 두 가지를 놓고 이제 신청을 할 때 확연하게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15절에 각각 그 재능대로의 두 번째 의미는 내게 맡겨주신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맡겨주신 재능은 내가 지금 가지고 드러나는 재능일 수도 있지만 내 안에 잠재되어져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작게 보일 뿐 드러나지 않아서 작게 보일 뿐 결코 그것이 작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의 많은 역사를 움직인 사람들, 하나님의 귀한 쓰임을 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의 삶을 한번 여러분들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그들이 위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작은 가능성을 놓치지 않고 붙잡았을 때, 그 일이 하나님의 손길을 거쳤을 때 결코 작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것이었지만 한 아이의 점심거리밖에 되지 않았던 작은 것이었지만 예수님의 축복을 통해 5,000명을 먹고도 12광주리가 남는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에 나타난 손바닥만한 구름이 큰 비를 내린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실 그 일은 그 어느 것도 작을 수가 없습니다. 작게 보이는 것뿐이지 우리가 그 일을 온전한 믿음으로 충성하면 큰 기적을 낳고 아주 크게 쓰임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알아야 됩니다. 내게 주어진 재능, 은사 그런 거에는 관심이 없고 그저 내가 봤을 때 남들이 가진 것이 더 좋아 보이고 부러워 보이는 그러한 것을 찾아 쫓아 모방한다라고 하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재능과는 상관없이 다른 것을 추구한다면 우리의 삶은 100% 실패하고 말 것입니다. 아무리 다른 사람이 능력이 있고 아무리 다른 사람이 뛰어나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은 그의 재능일 뿐 나에게 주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재능과 사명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면 모두 잘할 수 있는 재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또 그런 재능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처음에 작게 보이고 하찮게 보입니까? 그렇다고 여러분들 그것을 무시하지 마시고 그것을 찾아내 하나님 앞에 드리시기 바랍니다. 뭘 잘하면 너나 할 거 없이 쫓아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교회에 좀 특별한 이벤트가 있으면 그저 우리도 해야 되고 남들보다 좀 뛰어나라고 그런 경쟁의 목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각자가 속한 그 위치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양을 먹이는 곳입니다. 그러하기 위해 그 교회 구성원들의 재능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체력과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시간, 물질, 그런 것들을 정말 아무 의미 없이 그냥 곧 사라질 아침 이슬과 같이 사라질 것에 여러분들 쓰겠습니까? 아니면 영혼을 구원하여 그 영혼을 통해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는 일에 여러분들이 쓰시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작지만 하나님께 의뢰했을 경우 그것이 큰 축복으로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작은 것은 크게 되는 시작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21절을 보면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라고 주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크게 되는 비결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적입니다. 결코 이상적인 죽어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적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작은 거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 작은 것 하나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자라나가며 열매를 맺고 또 다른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겨자씨는 작지만 그 작은 씨가 자라다 많은 새들이 날라와 쉴 수 있는 그 공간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작은 무엇인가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충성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크게 만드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시기 바랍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실 때 왕족으로 오시지 않았을까? 그랬으면 좀 더 말씀을, 복음을 전파하기에 유리했을 텐데, 더 파급력이 있었을 텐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렇지 아니하셨을까? 아까 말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적입니다. 예수님의 삶 또한 이 세상의 모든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 삶 자체가 가장 겸손한 낮은 자리로 오심으로써 그 어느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삶을 사셔야 됐습니다. 베들레헴 마구간에서부터 시작한 그 일은 오늘날까지도 온 세계를 구원하고 온 우주를 구원하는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는 작은 일의 날이라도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반문합니다. 마태복음 2장 6절에 보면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작은 일에 절대적인 충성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오늘날 여러분들과 저는 이 자리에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더 나아가 인류의 구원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여러분들 스스로가 나는 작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삶에 교만이 넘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누가 와서 무시해도 그저 그 무시를 당하고 그냥 피해를 얻고 살아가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작지만 나를 들어쓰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 성장할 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통해서 결코 작지 않은 일, 여러분들이 하는 일은 교회를 위해, 복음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은 결코 작은 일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계획하시고 진행하시고 이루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내가 물밑에 있고 안 보이고 잠재적인 것으로만 남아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모두가 감격하는 그 순간이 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하게 우리는 작고 변변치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내가 하는 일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작은 일을 함으로써 우리는 결코 후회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26절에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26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네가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리고 건너뛰어서 30절에 보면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오늘 우리 읽은 우리 본문 말씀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받은 종의 이야기였는데, 오늘 우리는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의 이야기만 본문에서 읽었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1달란트를 받은 종이었습니다. 그 종은 그 달란트를 주신 종의 뜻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자기 나름대로 자기의 주관적인 해석을 해서 전혀 주인의 생각과는 다르게 행동을 취합니다. 한 달란트를 가지고 땅에 심어서 그대로 둡니다. 그리고 주인의 것을 다시 돌려줍니다. 거기에 주인이 하는 말이 바로 26절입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리고 무익한 종이라고 주인은 평가를 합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지 않다가 어떻게 보면 곧 후회하는 날이 온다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하찮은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안 쓰고 땅에 묻어두고 그냥 썩어갈 때까지 두고 있었던 그 일이 주인이 왔을 때 평가가 악하고 게으르고 무익한 종이라는 평가를 받는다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작은 일은 실패해도 후회가 없습니다. 작은 어떠한 것은 그저 내가 경험으로 쌓고 곧 잊어버리기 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의 삶 가운데 왜 하나님의 큰 축복이 안 나타납니까? 왜 요즘에는 예전 믿음의 선진들, 영생교회 예전의 초창기 멤버들에 비해서 왜 오늘날에는 이런 기적이, 이런 간증으로 드러나는 일이 적어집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는 상식적으로 작은 일을 하다가 실패하면 아무것 없이 그냥 쉽게 넘어가는 그러한 삶에 너무나도 익숙하지 않을까요? 반면에 여러분들, 그 작은 일이 성공을 해서 성공을 이룬다라고 하면 그 일은 많은 사람들이 하여금 기적이라고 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본받을 수 있는 성공이라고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한어중고등부 여러분, 예수님의 가장 겸손한 모습, 예수님이 가장 우리들의 사랑으로 보여준 모습들, 당시에 소외받고 남들에게 무시받은 사람들에게 먼저가 품어주신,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하찮고 물밑에 있고 아무런 관심을 가지 않는 그 일을 하심으로써 이 세상에 오시면서 우리들의 죄를 감당하여 주셨습니다. 작은 일에 충성해서 그 일이 십자가의 대속으로 나타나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힘써야 될 작은 일이 뭡니까? 우리 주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면 너희에게 모든 것을 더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내가 가장 작은 일에 신경 써야 될 게 뭡니까? 하나님을 잘 믿고 잘 섬기는 것, 말씀대로 살려 하는 것, 바로 이것이 작은 일의 출발이 아니겠습니까? 내게 주신 능력, 내게 맡겨주신 재능과 그 능력에 충성을 다하라는 겁니다. 누군가는 남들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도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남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것 정말 귀한 재능입니다. 남의 아픔을 공감할 수 있는 능력 정말 귀한 재능입니다.
남의 입장을 고려하며 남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칠 수 있는 것, 정말 귀한 재능입니다. 남들 앞에서 멋진 것을 보여주는 것보다는 남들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하며 울며 웃고 이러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는 이것이 정말 작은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어중고등부 여러분들이 이 여름방학 기간도 이제 새로운 임원으로 시작할 새 학년들, 우리 영생장로교회 한어중고등부가 하나님의 어떠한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을지 새로운 친구들에게 마음을 열고 들어주고 환영해주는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이 몸소 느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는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작은 일, 내가 하기 싫어하는 일, 남들이 알아주지 않지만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들, 그러한 일들이 바로 내가 관심이 있고 신경이 쓰인다라고 하면 바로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그 일을 하기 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법대로 성공하기를 원하신다면 이제는 작은 일부터 충성해서 작은 것부터 드리기 시작을 해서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이 아직도 세상의 것을 추구하며 세상의 것을 쫓으며 그것을 우리들의 꿈으로 삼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기에 아직도 크고 화려하고 높으면 성공이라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면 작은 일에 충성하는 그 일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사오니 하나님, 세상의 성공이 가져다주는 그 어떠한 것보다 더 위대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학생일 때에 세상의 성공을 또 세상적인 진로를 세상의 성공의 길로 쫓아가는 우리들이 아닌 나에게 맡겨주신 현실에 작은 것부터 충성하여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며 나아갈 때 때를 따라 먹여주시고 채워주시고 입혀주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만을 의지하며 그때에 필요한 나로 성장케 하시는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한어부 친구들이 되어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우리 기독 청소년으로서 자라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그들을 채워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이 더 이상 화려한 것이 아닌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주님께로 소개되어지는 그 일에 열심히 하여 주인이 찾아왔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는 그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의 말씀에 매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예물 드리는 시간입니다. 주님 앞에 주의하신 <clears throat> 빈손으로 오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 드릴 예물을 가져왔으니 주님 앞에 드리는 시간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말씀으로 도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주님 만나는 이 시간 빈손으로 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예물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드린 예물 주님의 일에 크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작은 아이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렸사오니 주님의 손길을 거친 이 예물이 주님 일에 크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물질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들이 아닌 모든 물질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로 알고 섬겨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큰 축복을 받아 누려 아브라함이 누렸던 그 복을 누리기에 부족함 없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작은 일에 충성하며 앞으로 우리들에게 맡겨주실 큰 일을 소망하며 나아가길 원하는 여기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